잘 갔다가 확 오네. 진짜 이번 짝은 대박이다. 안녕하십니까, 점점강하게 윤남규입니다. 카메라를 켠 이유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lt-48 pro purple을 리뷰하기 위해서입니다. 브런서더로서 이제 처음 공식적으로 리뷰를 한번 해보는 건데, 이 볼 자체가 워낙 입증된 그런 볼이기 때문에 벌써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올라가기 전부터도 계속 품절 품절 그런 얘기가 돌았던, 실제로 품절이 된 볼입니다. 그래서 진짜 그렇게 좋다고? 이런 거 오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좋은지 그리고 어디에 좋은지 정확하게 얘기를 제가 솔직하게 아주 진솔하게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LT48 제원을 보자면 외피는 shabby hook solid로 이루어져 있고 코어가 마스터마인드 코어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느낄 때 LT48은 여러 구질의 사람이 치는 거를 보다 보면 저 사람은 저런 라인, 또 이렇게 크랭커는 이런 라인, 뭐 two-hand는 이런 라인 치는데 좀 다 괜찮은 볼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shabby hook이 좀 그런 성질을 전 띈다고 생각하거든요. Shabby hook 들어간 볼들을 이제 보면 넉아웃 두 번이나 썼는데 그때 느낌이 정말 좀 부드럽지만 오늘 오일에 강한 그 느낌을 또 살려서 출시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해볼 거는 오일에 강하다 그러면 만약 조금 오일층이 좀 낮으면 나한테 너무 과한 거 아니야? 그래서 length가 잘 나오게 이 거친 외피 속에서도 뒤에서 강한 모션을 좀 제가 선호를 하다 보니까 그 렝스 앤 백엔드로 한번 뚫어보러 지공샵으로 가겠습니다. Let's go. 오늘도 지공으로 하러 왔는데, 자, lt-48 pro purple. 이게 좀 smoothing하고 조금 컨트롤이 좀 쉽다 쉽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또 렝스 앤 백엔드 한번 해보려고.
아, 그쵸.
나 잘 맞더라고 543.
알아야죠.
그래서 <laughs> 그 지그재그 뚫었던 것처럼 뚫태 오늘은 좀 다르게 제 피팅 이제 1년 동안 손이 좀 어떻게 바뀌었고 내 스타일이 좀 바뀌었으니까 한번 피팅 다시 맡겨보려고 합니다. 스판을 한번 늘려보려고. 네. 손장난이 좀 심해가지고 고치고 싶다고 얘기하니까 형님이
한번 또 제가 한번 제 전용, 아, 전문이죠.
네, 전진로를 늘려야 된다 얘기하니까 와라 남규야.
전문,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543에다가 이렇게 잘 해주세요.
네, 최대한 편한 대로 찾습니다. 지금 어떠신가요?
지금이 조금 원래 거보다는 좀 더 간 느낌이에요. 뭔가 더 스판이 늘려진 느낌.
이 느낌은요?
이거는 원래 거 같은 느낌.
원래 거죠.
네, 그러니까 신기하네요, 여러분.
예. <laughs>
조금 움직였는데?
이거는 원래 거죠. 그래서 제가 피팅을 하면은 전에 있던 피치보다는 늘려서 하는 걸로 할 건데, 오늘은 남규가 저한테 전쪽으로 맡긴다고 하니까 판이
맞습니다. 제 스판이 4인치 스판을 쓰고 있었는데 제가 보시다시피 좀 이렇게 손장난이 많이 심하고 좀 사이드 롤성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length가 너무 안 나와요. 그래서 전진롤 좀 늘리고 싶어가지고 말씀하니까 스판을 좀 늘려보자.
하고 이제 중약지를 또 재봐야죠.
예, 중약지 피치 각도에 대해서 한번 지금 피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피팅 받으실 때 힘을 무조건 빼야 돼요.
예.
그래야지 지공사 그 스타일대로 딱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어색할 수 있어요. 근데 다 빼셔야 돼요.
완전히 저는 아무것도 안 하겠습니다.
예. <laughs>
제가 근데 좀 스판에 예민해서 이게 4인치 스판을 제가 5년을 썼어요. 5년. 이 리뉴얼을 하는 건데,
일단 전에 거는 신경 안 쓸게요.
네, 아예. 아, 근데 이게 피팅을 또 바꾸면 다른 볼도 이게 잘 맞으면 어떡하나, 이게 다 와야 되는데. 이게 참 그래서 안 바꿨던 건데.
엄지는 그대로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그 남자 손을 오래 잡아본 적은 <laughs> 5년 만입니다. <laughs> 원래 지공을 했던 방식은 이제 해동이 형님한테 내 차트가 있으면 그대로 갖다 줘서 딱 카피 지공을 한 거예요. 카피 지공. 근데 이제 형님이 좀 피팅이 좀 잘 맞는다고 하니까 제가 한번 맡겨보는 거예요. 5년 만에.
피팅 끝났고 이제 레이아웃을 그리고 한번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약지도 한 눈금 올리는 건가요?
근데 한눈 16분의 1 올리는 건데 체감상 많이 올라간 걸 이렇게 느낄 수 있어.
중약지 힘이 더 빠지겠네. 좋네. 좀 중약지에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그리고 지금 리버스를 네가 준 것보다 더 줬지.
지공이 됩니다. 543. 저의 PAP를 제공해서 저는 중지 핀업으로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조금 위치가 다릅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쳐볼게요.
네.
구독, 좋아요. 자, 이렇게 이제 레인으로 넘어왔습니다. 몸풀기 삼아 이제 좀 첫 느낌을 이제 보려고 툭 굴려볼게요. 깔려있는 패턴은 2024 진승 A 패턴입니다. 볼륨이 좀 높아서 좀 떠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한번 굴려볼게요. 뭔가 둥근 모션을 많이 가지고 있는 느낌인데 처음 시작은 25에서 14. 오우, 내려가서 좀 이렇게 아크형으로 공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5장 내려서 30에서 17.
어우, 더 내려가야 된다고? 볼륨이 30에서 44피트인데 이거는 헤비 오일입니다. 헤비 오일에서 공략을 지금 하려고 하는 건데 천방 마감으로 이제 돼 있어가지고 조금 오일이 좀 들어가서 안정화가 된 후에 정확한 투구를 이제 해볼게요. 지금은 이거 지금 새 외피에 맞춰 내려가 볼게요. 35에서 20. 저 좀 당황했습니다. 제가 원래 헤비 오일에 이제 쓰는 볼이 헬캣, 카타나 어설트 이렇게 있는데, 보통은 이제 헬캣보다는 센 볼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이제 굴리면서 항상 헤비 오일 패턴에서 제가 잘 쳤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 트랙을 보시면 엄청납니다. 거의 뭐 볼의 반을 이제 덮어버리는 볼이다. 조기 품절된 이유가 있네요. 검증된 시리즈다 보니까. 와, 계속 조정을 하면서 내려가 보겠습니다. 36에서 20. 와, 갑자기 날카로워졌는데 <laughs> 볼이 역시 렝스 앤 백엔드인가? 좀 이렇게 중지에서 이제 올라간 레이아웃을 좀 쓰고 있는데, 이게 요즘에 좀 high pin-up이라고 저같이 좀 회전에 지배적인 회전 위주의 볼러들한테는 좀 잘 맞는다고 하니까 한번 써보세요. 38에서 21, 38에서 21 찾았습니다. 구독자님들은 저 볼을 보실 때 뭐부터 보세요? 뭐부터? 저는 정해져 있습니다. 무조건 헤드 마찰. 이게 아무리 속도가 좀 느리더라도 좀 레인에 떠가는 느낌이 들면 어떤 패턴을 깔아도 조금 뒤에서 반응이 좀 많이 달라서 예민하다, 좀 혹은 많이 미끄러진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좀 많이 붙어가니까 속도 위주의 볼러, 회전 위주의 볼러 둘 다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 레전드. 좀 어두칙칙한 볼이 이렇게 좀 붙어가는 성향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저 같은 볼러들은 이거는 사실 헤비 오일 아니면 좀 치기가 그렇습니다. 아스널에서 이제 첫 번째, 원래 헬캣이 제일 위에 등급에 있었다면은 LT48이 좀 그 자리를 다시 차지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바깥쪽. 와, 기가 막히다. 이 20쪽, 원래 21쪽을 투구해야 되는데 한쪽을 이제 바깥쪽 미스를 했어요. 이렇게 미리 잡혀서 말려 들어오는 경우에 볼들이 바깥쪽 미스를 많이 받아줘서 저도 회전 위주 볼러지만 자주 선호합니다. 커버되는 이 공간이 많아지니까. 대충 몸이 많이 풀렸으니까 전작인 이제 LT48 하이브리드랑 같이 한번 굴려볼게요. 38에서 21쪽을 이제 투구를 했으니까 똑같은 데를 한번 쳐볼게요.
갑니다, 여러분. 저도 게임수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제가 같은 쪽을 투구했을 때 이렇게 3번으로 넘어가 버리는 게 진짜 이번 짝은 대박이다. 38에서 21장을 쳤다면 스탠스 셋, 에이밍 스팟 2로 올려서 투구를 한번 해볼게요. 만약 이게 근데 LT48 하이브리드가 안 좋은 게 아니라 지금 깔린 패턴이 헤비 오일이기고 하고 정비 땅이기 때문에 지금 lt-48 pro purple이 정말 잘 맞는 것 같고요. 만족합니다. 만약 근데 이 정비가 조금 짧아진다던가 볼륨이 좀 낮아지면 저는 이 볼은 좀 사용할 수 없을 것 같긴 해요. 제가 느낄 때는 한 스탠스만 5쪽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이 패턴에서는. 자, 다시 원래 스탠스로 내려와서 굴려볼게요. 굴리는 사이 레인이 좀 말랐네요. 둘 하나 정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40에서 22. 그렇지. 좀 간단해진 것 같아요. 레인 파악 할 때, 아, 반장 내릴까 한 장 내릴까 이런 게 아니라 과감하게 둘 하나. 돈다 내려 내려 내려. 안쪽. 안쪽인데 잘 갔다가 확 오네. 생각보다 잘 밀리고 잘 들어오네요. 안쪽. 아대도 한번 굴려봐야겠죠? 제가 이제 아대를 원래 스타일대로 이제 팔꿈치만 안 쓰고 이렇게 치니까 <laughs> 사람들이 그게 무슨 아대냐, 이렇게 치지 마라. 그래서 end of end로 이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거 제가 잘 못하긴 하는데 한번 봐주세요. 자, 먼저 20쪽에서 10쪽 쳐볼게요. 바깥쪽. 바깥쪽인데, 많이 바깥쪽인데. 오케이, 좀 올라와 봐야 될 것 같아요. 둘 하나 올릴게요. 여기서 스탠스만 좀 조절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대로 쳤을 때는 좀 이런 느낌의, 원래 제 스타일의 아대를 한번 쳐볼게요. 그렇지. 제 스타일은 이렇게 치는 거고, 약간 이제 진짜 볼린이들은 이렇게 들고 이렇게 치는 느낌 한번 살려서 쳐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볼린이 투구하고 다시 원래 구질로 투구해 볼게요. 아, 좋습니다.
여섯 방부터는 도전. 아, 실패. <laughs> 한 게임을 러프하게 한번 쳐봤는데요. 점수도 잘 나오고 롱패턴에서 진짜 최고다. 예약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고민하는 사이에 빠진다고요. 헤드 마찰이 충분하고 컨트롤성이 짙은 5일 대 5일을 만났을 때 볼 모션이 정말 살아나는 그런 볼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곧 이제 구독자가 10,000명입니다. LT48을 사신 분들 혹은 이제 굴려보고 싶은 분들 혹은 궁금했던 사람들한테 공유를 좀 부탁드려요. 그러면 곧 빠른 10,000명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운드H에서 이제 처음으로 브런서더를 달고 리뷰를 좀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볼 좀 괜찮은 것 같지 않으세요? 앞으로도 이런 볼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